안녕하세요. 안진수 노무사입니다. 오늘은 노동법 상식 70선 주제 중에 회사가 폐업을 했는데 밀린 임금, 퇴직금을 어떻게 받을 수 있나요? 라는 질문에 대해서 대지급금 제도를 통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례를 보면 저는 2개월째 임금을 받지 못했습니다. 사장님이 회사 사정이 어렵다며 조금만 기다려달라고 했지만 계속 기다릴 수 없어서 어제부로 회사를 퇴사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회사가 폐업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제 밀린 임금과 퇴직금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없나요? 라는 내용입니다. 이런 상황이 실제로 많이 발생하고 있고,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될지, 회사에 사장님을 계속 찾아가야 될지 고민이 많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 임금 체불에 대해서 국가가 대신 지급해주는 대지급금 제도라는 게 있어요. 이걸 공식적으로는 임금채권 보장 제도라고 합니다. 이 제도는 재직 근로자 또는 퇴직한 근로자가 기업의 도산 등으로 인해서 임금이나 퇴직금, 여기에는 산전후휴가 수당이라든지 휴업수당 이런 것도 다 포함이 됩니다. 이걸 지급받지 못한 경우에 국가가 회사를 대신해서 일정 범위의 체불임금을 지급하는 제도입니다. 그래서 대신 지급한다라는 뜻에서 대지급금이라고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대지급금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처음으로 도산대지급금이라는 제도가 있는데, 이 도산대지급금은 말 그대로 회사가 도산하였을 때, 도산이라는 건 사실상 법정 용어는 아니지만 보통 파산하거나 지급 능력이 없는 그런 상태를 의미하죠. 이럴 때 국가가 회사 대신 임금이나 휴업수당, 출산휴가수당, 그 다음에 퇴직금 이런 것들을 지급하는 제도를 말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간이대지급금이 있습니다. 말 그대로 도산이란 말이 들어가 있지 않아요. 그래서 도산하지 않았더라도 근로자가 임금 체불 상황에서 고용노동청에서 체불금품 확인을 받거나 아니면 법원으로부터 임금 체불을 확인하는 확정 판결을 받은 경우에 국가가 회사 대신 임금을 지급하는 그런 제도입니다. 이걸 자세하게 하나씩 좀 살펴볼게요. 먼저 도산대지급금을 받으려면 이 도산이라는 사실이 있어야 돼요. 근데 도산이라는 사실은 사실은 좀 상당히 주관적일 수 있습니다. 회사가 그냥 임금을 지급하지 못했다라는 게 도산 상태라고 볼 수도 있는 거고, 그다음에 법정으로는 사실은 파산 선고를 했다거나 이런 경우에 인정을 받을 수 있는 건데, 그래서 이걸 두 가지로 보통 나누어서 얘기를 해요. 첫 번째는 재판상 도산입니다. 재판상 도산은 공식적으로 법원에서 도산 사실을 인정하는 경우예요. 파산 선고가 결정되거나 아니면 회생 절차 개시가 결정된 경우를 말합니다. 그런데 이런 재판상 도산은 인정받는데 시간이 상당히 많이 걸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 사실상 도산의 경우에도 도산으로 인정을 해주고 있어요. 사실상 도산은 고용노동부에서 도산이라는 사실을 인정하는 제도입니다.
아무래도 법원의 재판보다는 좀 더 신속하게 결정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고용노동부에서 사실상 도산 인정을 하는 경우에 도산대지급금을 신청할 수가 있습니다. 이때 도산대지급금 지급 청구서를 회사의 소재지 관할하는 고용노동청의 방문이나 우편으로 제출하면 도산대지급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말씀드린 것처럼 재판상 도산이 아닌 경우, 파산 선고가 없거나 회생 절차가 개시되지 않은 경우, 이때는 도산 사실을 인정받기 위해서 고용노동청에 도산 등 사실인정 신청서라는 것을 제출해서 인정을 받아야 합니다. 그래야지 도산으로 인정되고 대지급금을 청구할 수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 도산 시점으로부터 너무 과거에 임금 체불이 있었구나 아니면 너무 이후거나 하면 대지급금을 지급받기가 좀 어렵게 돼요. 그래서 그 기간을 제한하고 있는데 이런 방식으로 퇴직 기준일이라는 개념으로 기간을 제한하고 있습니다. 퇴직 기준일 기준으로 1년 전 그리고 3년 이내에 퇴직한 근로자만 신청할 수 있다라는 거죠. 이 퇴직 기준일이라는 거는 법원 파산의 선고일, 그 다음에 회생 절차 개시의 결정이 있는 경우 신청일, 그 다음에 도산 사실이 인정이 있는 경우엔 도산 사실 인정의 신청일입니다. 결국 이 모든 것은 도산을 공식적으로 인정한 시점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 시점으로부터 1년 전, 3년 이내에 퇴직한 근로자에 한해서 도산대지급금을 신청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간이대지급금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간이대지급금은 이름 그대로 도산 사실이 없더라도 체불임금을 국가로부터 지급받을 수 있는 제도인데요. 고용노동청에 임금체불 진정을 해가지고 사업주 확인서를 발급받거나 아니면 소송을 제기해서 법원에서 한 확정 판결을 받은 경우 이때 간이대지급금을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신청은 근로복지공단 홈페이지에서 온라인으로 신청을 할 수도 있고요. 마찬가지로 방문 또는 우편으로도 신청할 수 있습니다. 주의사항은 간이대지급금은 퇴직 근로자가 아니라도 신청을 할 수 있거든요. 다시 말해서 재직 중인 근로자에도 신청할 수 있어요. 그런데 재직 중인 근로자한테 무한대로 모두 이 간이대지급금을 받도록 열어두고 있는 건 아니에요. 아무래도 예산으로 지급하는 거다 보니까 어떤 제한적인 요건이 있습니다. 그래서 재직 중인 근로자는 최종 임금 체불 당시에 통상 시급이 최저임금의 110% 미만이어야지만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이것보다 급여가 높다고 하면 재직 중에 간이대지급금을 신청할 수는 없어요. 그리고 지급 시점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 제한을 하고 있어요. 이 퇴직일, 재직자의 경우에는 최종 체불일이 있죠. 이후에 2년 이내에 법원에 소송을 제기하거나 지급명령을 신청하고, 그리고 이 법원에 신청하고 나서 판결이 확정되고 나서 1년 이내에 청구해야지만 간이대지급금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건 법원에 신청한 경우고요. 노동청으로 간 경우에는 퇴직일이나 재직자의 경우 최종 체불일 이후 1년 이내에 노동청에 진정을 제기해야 되고, 진정을 하고 나서 체불임금 등 사업주 확인서를 발급받고 나서 6개월 이내에 청구해야지 간이대지급금을 지급받을 수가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임금 체불 상황에서 시급 통상임금이 최저임금의 110% 미만인 경우에는 재직 중에 간이대지급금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이건 한 번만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시급 통상임금이 최저임금의 110%를 넘어서는 경우에는 재직 중에는 간이대지급금을 청구할 수 없고 퇴직 이후에 간이대지급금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회사가 도산한 경우 법원에서 파산 선고를 했거나 회생 절차 개시 결정이 있거나 아니면 노동부의 사실상 도산 인정이 있는 경우에는 도산대지급금을 신청할 수 있다. 이렇게 구분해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대지급금의 지급 범위를 보면 법정 기준으로 최종 3개월분의 임금, 이 임금은 휴업수당, 출산전후휴가급여 이런 것들 다 포함하는 거죠. 그리고 최종 3년간의 퇴직급여 중 지급받지 못한 금액이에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1년 동안 임금을 체불받았다라고 해서 그 기간의 모든 임금에 대해서 대지급금으로 지급받을 수는 없고요. 그 중에 3개월분의 임금 그리고 퇴직금 3년 내니까 1년이라고 하면 1년분의 퇴직금이 될 수 있겠죠. 그 부분을 대지급금으로 지급받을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도산대지급금, 간이대지급금 모두 각자 상한액이 설정되어 있는데요. 먼저 도산대지급금의 경우에는 연령과 항목에 따라서 구체적으로 상한을 정하고 있습니다. 연령이 올라갈수록 기본적으로 상한액이 올라가다가 나중에 다시 조금 내려가는 그런 구조이고요. 임금 퇴직급여 등 휴업수당, 출산 전후 휴가기간 중 급여 각각에 대해서 상한액이 책정되어 있어요. 이때 임금이나 휴업수당 같은 경우는 월 기준액이고 퇴직급여는 이 금액은 1년간의 퇴직금을 기준액으로 합니다. 간이대지급금은 이렇게 구체적으로 상한액을 결정하고 있지는 않고요. 이 전체 금액을 합쳐서 임금의 경우 700만 원, 퇴직금의 경우 700만 원, 임금과 퇴직금을 모두 합쳤을 경우에는 1,000만 원으로 상한액을 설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상한액 범위 안에서 대지급금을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사실은 임금 체불이 일어났다는 상황 자체가 근로자나 사용자나 모두 좀 피하고 싶은 상황입니다. 그런데 사실 회사가 힘든 상황에서 사업주의 경우 근로자의 임금을 어떻게 해야 될지보다는 아무래도 회사가 갖고 있는 채무 이런 것들을 해결하는 데 더 집중하기 마련이거든요. 그런데 사실상 회사가 힘들어지는 징조가 있을 때, 예를 들자면 근로자들과 근로시간 단축에 대한 합의를 한다거나 아니면 필수 인원을 제외하고 순환 휴직하는 종류의 합의를 해가지고 좀 인건비 부담을 줄이고 회사가 회생할 수 있는 방법을 같이 찾아갈 수 있는 방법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가만히 그냥 손 놓고 있다가 임금 체불이 되어서 이렇게 대지급금을 신청하는 그런 경우보다는 미리미리 좀 서로 간에 같이 합의를 통해 가지고 좀 더 좋은 방법을 찾을 수 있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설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